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리 백숙을 대추, 헛개나무, 통마늘 이렇게 이용해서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추절 명절이 며칠 남지 않아서 명절을 이용해서 오리 백숙도 가족들끼리 모여서 한번 끓여 드시는 것도 건강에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오리는 오리 기름이 우리 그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또 다른 어떤 소고기, 돼지고기, 뭐 닭기름은 음, 우리 인체에 해롭습니다만은 오리 고기를 구우실 때 나오는 음, 그 오리 기름은 어, 성인들을 그 몸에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오리를 직접 이렇게 통에다 아, 이렇게 에, 넣고, 다음으로 어, 국내산 경산 대추입니다. 이 대추를 이렇게 에, 다 넣은 다음에 다음으로 어, 우리 간 해독작용을 할 수 있는 헛개나무를 넣겠습니다. 헛개나무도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 국내산 음, 마늘, 통마늘을 잘 다듬어 어, 세척을 한 다음에 이렇게 에, 넣고, 다음으로 이제 에, 맨 마지막 단계로 어, 소금을 넣어서 이제 오리가 익는 그 과정에 아주 간이 잘 배일 수 있도록 소금을 넣겠습니다. 어, 제 경험으로는 음, 이 소금을 이 정도 어, 양으로 약 두 스푼 음, 반 정도 넣는 것이 가장 음, 그 적정한 음, 맛이 났었습니다. 이렇게 두 스푼을 넣고 반 스푼 정도를 더 추가해서 합의 총 두 스푼 반을 이렇게 소금을 가미해서 이 백숙을 끓이는데, 이 화면에 보시는 이 솥은 압력솥입니다. 그래서 일반 솥으로 이 백숙을 만드는 것보다는 압력솥을 이용해서 오리 백숙을 만들면 고유 성분이 많이 증발되지도 않고 맛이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돌아오는 중추절 명절을 맞이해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음식으로 토종닭도 있고 여러 가지 음식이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만은 오리가 특히 우리 어머님 또 어르신 이 나이가 좀 지긋하신 연세 있는 우리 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또 이렇게 적정한 건강 보양식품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오리 백숙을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오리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습니다만은 조금 금액을 더 투자를 해서 유황 오리를 구입해서 하시게 되면은 일반 배합사료를 먹인 오리보다는 유황오리가 몸에 더 좋으므로 유황오리로서 추석 명절 부모님 효도 음식으로 하루쯤 가족들이 모여서 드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오리 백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